강한 선수. 자, 이제 4세트 김현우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4세트 시작합니다.
자, 선수들이 1세트 3이닝, 2세트 7이닝, 3세트 6이닝. 자, 집중력들이 대단합니다.
경기력 좋아요.
길어야 7세트, 7이닝이에요.
예. 어허, 김현우 선수도 놓치네요.
자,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처음에는 이 초구샷 놓치지 않았었던 김현우인데 2세트 초구. 지금은 4세트는 좀 얇았습니다. 자, 이러면서 카시도코스타스 첫 번째 공격은 편안한 볼을 받았어요.
네.
득점.
득점으로 시작.
자, 끌어서 옆 돌리는 공. 이번에는 조금,
약한데요. 안 맞았죠.
아하, 네.
너무 약해요. 예.
4세트 두 번째 김현우.
근처까지 가긴 했습니다만 약하다 보니까 더 이상 가지 못했어요.
네.
힘이 부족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2점짜리가 왔군요.
자, 김현우 선수 찬스입니다.
놓치지 않아요. 바로 역전 김현우.
자, 다시 한번 모이는데요.
두 선수 모두 오늘 경기에서 뱅크샷 7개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가 7개씩이면 <laughs>
야, 오늘 뭐 이 뱅크샷 득점이 많네요. 예, 김현우 선수는 16강전에서 뱅크샷 득점이 18득점이 있었어요. 이영훈과의 경기.
자, 횡단. 아, 좀, 네, 좀 덜 내려가네요.
아하, 좀 부족하나요? 예, 좀 부족했네요. 오늘 횡단샷은 다 성공이 됐었는데 지금은 조금 부족합니다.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자, 하지만 뱅크샷 성공시키면서 일단 앞서갑니다. 김현우 선수.
아쉬워하는 김현우.
자, 하단 당점을 주고 좀 쳐봤습니다. 일목적구가 워낙 두껍게 맞다 보니까 내려가지를 못합니다.
예. 자, 이러면서 볼이 왔는데요. 앞돌리기 짧게 봅니다.
네.
빠질 공간이 없어 보입니다.
득점됐습니다.
바로 동점.
회전이 거의 없는 상태로 쳤기 때문에 좀 두껍게 맞췄어도 길게 내려오면서 각도를 만들어줍니다.
예.
자, 빨간 공 one bank 넣어치기로 덜 밀렸어요.
자, 넣어치기 시도했고요. 아하, 예.
네.
짧아요.
자, 조금 더 강하게 밀렸으면 레일을 타고 쭉 올라오면서 길게 뻗을 수 있는 공이었는데요.
자, 오늘 뱅크 샷 7개를 성공시킨 카시도코스타스인데, 예, 각이 짧았습니다. 자, 김현우 선수 one bank 넣어치기 역시 시도했고요.
자, one bank 짧아요.
아하, 역시 짧아요.
아, 좀 강하게 치면서 분리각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그렇군요. 자, 이러면서 김현우 선수는 4세트 두 번째 공타.
자, 더블 쿠션이죠. 자, 빨간 공 쪽으로 굉장히 좁은 부분인데요. 내려가면서, 아, 저런 공은 진짜 100만 불짜리인데요.
정확합니다. 예. 정확해요. 예.
네.
자, 카시도코스타스 선수가 역전에 성공.
자, 비껴치기 짧게 보는 공.
아, 깨끗합니다.
비껴치기 연속 득점.
연속 득점에 성공.
카시도코스타스.
공략이 가능한 볼이군요.
네, 옆돌리기 길게 보죠. 원투에서 최대한 코너까지 넣어줘야죠.
자, 부드럽게 길게 봤는데요. 좀 짧죠? 아하, 회전력이 있네요.
네.
예.
석점 옆돌리기.
자, 이러면서 석점째. 아, 카시도코스타스 선수는 끝까지 봐야 되는군요.
<laughs>
자, 4세트를 내주면 끝이 나는 상황. 김현우 선수는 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one bank 걸어치나요?
아하, 이런 실수가 나오네요.
얇았어요. 네.
예. 너무 얇았어요.
자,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한 행동이 좀 거친데요.
예. 그렇네요.
<laughs>
예. 83년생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김현우 선수는 82년생 한 살 형입니다. 호흡을 정비하면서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는 카시도코스타스. 김현우.
자, 비껴치기. 회전을 좀 빼고 꼿꼿하게 세워줍니다.
자, 진행 방향 좋아요.
네.
진행 방향 좋아요. 놓치지 않습니다. 이야, 참 어려운 숙제를 잘 풀어가고 있는 김현우입니다. 이제 2점 차.
자, 얇은 두께 뒤로 돌려치는 공.
놓치지 않아요. 이제는 한 점 차.
연속 득점.
자,
자, 직접 앞쪽으로 정확해요.
살포시 끌어서 길게 보는데요.
네.
깨끗합니다. 자, 바로 동점.
자, 옆돌리기가 조금은 함정이 있었던 부분이라 과감하게 지금 단쿠션 쪽으로 앞돌려치기를 선택을 했네요.
예. 정확한 각이었어요.
자, 역전이 가능한 포지션.
자, 끌어내리죠.
자, 부드럽게. 좋아요. 역전 김현우 넉점째. 자, 이러면서 포지션 플레이. 자, 김현우 선수가 4세트를 가져오면 5세트. 심적으로는 좀 편안하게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5세트는 11점제입니다.
자, 얇은 두께로 짧게 보는 공.
자, 어떨까요?
자, 이게 넘쳐나가네요.
오, 넘쳤어요.
아.
아하, 김노재 주심이 맞지 않았다고 판정을 내렸고요.
네 번째 공격.
자, 이래서 역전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김현우 선수가. 조금 짧았네요. 아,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빠졌네요.
네.
예. 자, 하지만 수비는 됐어요. 수비가 됐어요. 키스가 났어요.
네.
현재 게임 시청을 제외한 웹 TV 접속 시청자 수가 12,000명을 넘었습니다.
4세트의 카시도코스타스 첫 번째 공타.
자, 바로 끌어서 너무 끌렸네요.
오, 이걸 끌었습니다. 야, 기가 막히군요.
아, 저게 남을 정도로.
와,
<laughs> 자,
와, 김현우 선수
저 공은 끈 것도 끈 거지만 내 공이 좀 느리면 키스가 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많았던 공인데요.
기가 막힙니다. 이야,
자, 회전을 살짝 빼주면서 끌었기 때문에 저렇게 짧게 나오는 거죠.
그렇군요. 자, 수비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어려운, 네.
예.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김현우 선수가 수비까지 생각을 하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큐를 좀 세웠는데
아하, 예.
지금 two bounding 이후에 걸어치기로 들어가는
예.
여섯 번째 김현우.
굉장히 <laughs> 어려운 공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아, 각이 안 나오다 보니까 역시 마세를 통해서 먼저 쿠션을 두 쿠션 이용한 거죠?
네, one, two 됐어요. two 쿠션까지 됐죠?
예.
여기서 빨간 공, 워낙 얇게 맞으니까, 네, 그러네요.
맞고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아하. 그러니까요. 그대로 회전력이 살아있네요. 자, 끌었습니다. 야, 오늘 김현우 선수가 끄는 것은 기가 막히군요.
네, 좋아요.
예. 자, 이러면서 두 점 차로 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빨간 볼이 완전히 코너에 박혀 있네요. 자, 4세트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면 언제나 수비까지 생각하고 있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어려워요. 자, 대회전을 시도해봤어요.
자, 회전이 좀 많이 빠졌네요. 확실하게 회전을 주질 못했고,
예. 자, 하지만 또 수비는 됐어요. 김현우 선수. 시간이 걸려도 일단 4세트를 잡아야 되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자, 세워치기로 갑니다.
자, 세워서
세워치기. 일단 키스는 빠졌는데요.
정확하네요.
와, 이걸 풀어내네요. 와, 참. 야.
자, 빨간 공이 거의 코너에 딱 붙어 있는데 저거를 맞춥니다.
야, 참. 예. 세계진 선수가 틀림없군요.
네.
자, 비껴치기 공격. 회전이 풀리면 안 될 텐데요. 들어갑니다.
네, 좀 위험했어요.
야, 전혀 코너에서 빼지는 않고 살짝살짝 맞추면서 동점까지 만들었어요.
네.
참 대단합니다.
자, 이번에는 코너에 있는 빨간 볼을 이용합니다.
자, 짧게 보나요? 살짝 끌어주면서 짧게 보는 공. 네.
깨끗합니다. 역전의 성공. 야, 결국에는 수비를 했는데 김현우 선수 그 난구를 풀어 헤치면서 역전에 성공하는 카시토크스타스입니다. 자, 이러면서 옆돌리기 나왔어요. 어허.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
들어갑니다.
시간이.
오, 다 썼어요.
오, 거의 동시였어요.
35초를 다 썼어요.
<laughs> 네.
그리고 떨어집니다. 예.
자, 지금은 파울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예.
네.
여기서 파울은 굉장히 크거든요.
네.
아, 위험했어요. 카시토크스타스.
자, 테이블 위에 지금 장갑이 꽤 많이 보이는데요.
예, 맞네요. 예.
네. 자,
자, 옆돌리기인데요. 짧아요. 오, 야,
자, 회전을 많이 주질 않았기 때문에 자, 저 공이 맞는 거죠.
예,
회전이 만약에 많이 들어가고 저 지점에 맞았으면 돌아 나오는 각도가 나올 뻔했는데 회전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슬쩍 맞았어요.
네.
야, 정말.
<laughs> 고비고비 넘어가네요.
예, 그러니까요. 김현우 선수를 애간장 태우면서 맞춥니다. 5점을 뽑았고요.
자, 얇은 두께.
자, 굉장히 부드럽게 옆돌리기.
이번에는 좀 짧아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짧아요.
네, 짧았어요.
너무 얇았습니다. 너무 얇았어요.
일곱 번째 김현우.
하하. 야, 정말 너무 얇았네요. 야, 이게 이 볼이 참 앞으로도 이렇게 빠지는군요.
<laughs> 네.
야, 참.
넘칠 데가 없을 것 같은데 넘치고, 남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남고 하는 게.
예. 와. 그러니까요. 자, 이러면서 김현우 선수에게 볼이 왔는데요. 놓치면 안 돼요. 오, 김현우 선수.
이게 코너로.
김현우 선수 다행입니다.
네. <laughs> 자,
다행입니다.
2점 차.
자, 여기서 코너웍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 네, 조금.
그러니까요. 예. 짧을 줄 알았었는데 다행스럽게 성공이 됐어요. 자, 이제 2점 차입니다.
자, 대회전인데 여기서
자, 짧게 대회전 키스는 빠졌어요.
조금, 네, 조금 모자라요.
길어지는데요. 하지만 아하, 모자랐어요.
네.
자, 이러면서 1적과 2적구를 모아놨고요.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그리고 카시토코 스타스의 수구는 위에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수비가 좀 된 것 같긴 한데요.
예, 계속해서 수비를 생각하고 있는 김현우예요. 야, 정말 미세하게 빠집니다. 자, 4세트 접전. 자, 3 bank shot, 3 bank shot.
저쪽으로가 있었네요.
기가 막힙니다.
와!
이제 단석점, 석점을 뽑게 되면 3,400만 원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야, 양손을 다 쓰는 카시토코 스타스. 오른손 선수로 시작해서 이제는 왼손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카시토코 스타스. 자, 옆돌리기.
좀 좁은 각도인데요.
키스는 빠졌고요. 너무 약해요.
짧죠?
너무 약해요. 이렇게 되면 찬스가 옵니다.
네, 찬스가 왔어요.
찬스가 왔어요.
네.
너무 약해요.
자,
김현우
자, 카시토코 스타스 선수가 중요할 때 지금 실수가 나왔습니다.
힘 조절을 너무 잘하면서 저렇게 빠지면 자칫 상대에게 이렇게 좋은 공을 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PBA 쪽에서는 저렇게 완벽한 힘 조절은 조금 안 좋은 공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조금씩 넘치는 그런 공격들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다 보니까 쉬운 지금 3 뱅크 샷을 줬잖아요.
네.
2점짜리 빠지지 않아요.
3뱅.
자, 이렇게 되면 김현우 선수 2점 차로 추격 5점 남았어요.
김현우 카시도코스타스 선수 오늘 경기에서 똑같이 8개씩 뱅크 샷 성공했습니다.
자, 8개씩.
자, 옆돌리기를 좁은 쪽으로 선택을 하는데요.
약간 역회전이 들어가야 됩니까?
지금 거의 회전이 주지 안 들어간 상태로 옆돌리기라죠. 좋아요.
정확하군요. 자, 이제 한 점 차예요. 포지션 플레이가 됐어요. 김현우 선수 알 수가 없는 4세트.
한 점 차.
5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을까요? 김현우.
자, 앞돌리기 아래쪽까지 포쿠션으로. 네, 정확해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동점.
연속 득점
자, 또 포지션 플레이가 됐어요. 자, 이제 김현우 카운트 3 단석점.
동점.
자, 지금 하얀 공 옆돌리기가 조금 좋은 위치가 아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지금 빨간 공을 선택을 했는데 잘 쳤습니다. 자, 뱅크샷.
자, 2점짜리 들어가면 세트 포인트가 됩니다.
자, 조금 모자르는 한계각이었기 때문에 큐를 좀 많이 세웠는데요. 아, 그래도 모자르네요. 자, <laughs> 네.
아하, 너무 아쉬운데요.
자, 지금 모자랄 줄 알고 약간 큐 끝을 세우면, 그립을 세우면서 큐를 좀 훨씬 더, 조금 더 여유가 있었는데 더 깊이 집어넣을 수 있었거든요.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예. 자, 이러면서 12대 12 동점.
잘 쫓아갔는데요.
One bank 걸어치기 놓치지 않아요.
자, 완뱅크.
이제 매치
오호.
자,
포인트. 아, 이게 끝나면 김현우 선수는 그 뱅크 샷이 생각이 나겠네요.
매치 포인트 필리포스
네.
아, 정확합니다.
카시도코스타스.
뱅크 샷 9개째 성공. 자, 김현우 선수에게 기회가 한 차례 올까요? 아니면 끝날까요? 자, 포지션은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껴치기 공략하나요?
자, 대회전으로 가죠.
대회전을 시도하나요? 자, 대회전을 공략을 했어요. 길게 봤습니다.
자, 아래쪽까지.
좀 짧아지는 것 같은데요. 직접 가서 확인을 하는데 짧아지죠.
짧아요.
짧아지죠.
자, 아까도 네, 이런 짧은 공에 좀 어이가 없다라는 표정을 했는데 또 그 코스로 들어갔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요. 예.
네.
아하. 그런데 왜 뒤로 돌려치기는 안 했을까요?
네.
안 나왔을까요?
자, 뒤로돌려치기 조금 그랬고요.
그랬나요?
네.
야, 여기서 짧아지면서 결국에는 빠졌어요. 김현우 선수에게 마지막 기회가 왔어요.
너무나 아쉬워하는 카시도코스타스. 자, 선택을 했습니다. 김현우 침착하게.
자, 길게 보겠죠? 자, 이게 키스가 있어요.
안 돼요. 키스가 나네요.
키스가 있어요. 아,
아하, 아하, 이러면 쉽지 않네요.
두 번째 매치포인트.
이제 카시도코스타스. 자, 두 번의 실수는 없겠죠.
네.
예. 자, 비껴치기로 갑니다.
밀어주면서, 네.
자, 승리를 확실합니다. 카시도코스타스.
자, 경기를 끝냅니다.
결국에는 올 시즌 첫 대회에 나와서 준결승 경기에서 김현우 선수를 세트스코어 3대1로 제압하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세트스코어 3대1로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오늘 저녁 7시에